우리 영어로, 야, 에롤 레프키님은 저분이 예언자예요. 미래에서 오셨어요. 말 들어야죠. 저분이 지금까지 다 맞추고 있어요. 저분 때문에 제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있어요. 자, 플레이어 가고요. 자, 종파 같이 가줍니다. 진행. 자, 노사의 노사 4점. 플레이어 4점. 자, banker small 가야죠. Banker small. Banker 7점까지. 야, 저 잡아야 되죠. 자, 타이도 안 갔기 때문에 노사도 필요 없어요. 다리를 잡아야 돼요. 다리를 잡았네요. 포사를 피해주면, 쓰리사를 피한다면, 웜에, 이 뭐죠? 이거 뭐죠, 이거? 예? 야, 던져버려. 나이스! 쇼파까지! 나이스 쇼파! 쇼파까지 먹습니다. 나이스.